주님께 인정받는 명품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사람들 가운데 성공을 꿈꿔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성공이라는 말, 그 말 자체만 들어도 설레고 이루고 싶은 욕구가 막 솟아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세상에는 수많은 성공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고 그 비결과 방법들을 가르쳐주는 책들과 강연들이 넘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성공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물론 이런 관심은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역시 성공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관심을 가지는 그 성공 역시 그저 세상이 말하는 성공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의 성공보다 더 관심 있게 가져야 될 성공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성공, 다시 말해 신앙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만 성공했다고 인정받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궁극적으로 각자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으로부터 성공했다고, 주님으로부터 성공한 삶을 살았다고 인정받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성공했다고 인정하실 때 그 기준으로 삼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기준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유명한 사람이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 하는 이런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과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느헤미야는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분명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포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왕에게 신뢰를 받는 술 맡은 관원이라는 높은 직책에까지 올라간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단순히 세상의 기준에서만 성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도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를 이렇게 세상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만든 것일까요? 여러분, 이런 제목의 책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혹은 성공한 사람들의 열 가지 공통법칙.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그 나름대로의 특징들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에게도 이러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뿐만 아니라 주님께 인정받는 이 시대의 명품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느헤미야에게 있던 그 몇 가지 특징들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느헤미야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주님께 인정받는 명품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느헤미야는 우선순위가 분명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우선순위가 분명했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더 중대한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있을 때 그의 형제 중에 한 명인 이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유다에 대해서 느헤미야에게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어보니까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성은 무너졌고 성벽도 무너졌고 성문은 불타 없어졌습니다. 가슴 아플 정도로 몰락했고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다 들은 느헤미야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라고 반응을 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의 비참한 모습을 들은 느헤미야가 아주 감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슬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 하나니가 전해준 황폐해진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이렇게 수일 동안 슬퍼하며 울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과 느헤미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바벨론에서 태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본 적도 없고 예루살렘 성전을 경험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이 무너지고 황폐해진 유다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너무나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느헤미야는 그렇게 슬퍼하며 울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느헤미야가 이 유다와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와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뭘까요? 유다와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예배처이며 하나님 나라 백성이 돌아가야 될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은 무너지고 황폐해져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다시 서야 될 터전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터전이 무너져 있는데도 이것을 고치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그 상황을 듣고 너무나 가슴 아파서 통곡하며 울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린이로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돈의 가치에 대해서 명확하게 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이제 제가 부모님을 뵈러 가면 이제 아버지께서 지우와 지성에게 용돈을 주십니다. 그것도 노란 색깔의 아주 단아한 옷차림의 여인이 그려져 있는, 마치 미리 준비하신 것 같은 빳빳한 지폐를 지성이와 지우에게 줍니다. 그럼 아이들이 이제 그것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 아이 다 그 여인이 그려져 있는 지폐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래서 지우에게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를 주면서 그거와 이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와 바꾸자 그러면 조금의 망설임과 주저함 없이 얼른 바꿔갑니다. 그런데 지우가 어린이가 되어서 돈의 가치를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떠한 이유로든 지우에게서 그 돈을 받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명절에 친척들에게서 용돈을 받으면 어디선가 기다렸다는 듯이 어머니가 다가오십니다.
그리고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돈 다 엄마한테 주렴. 그런데 절대 그냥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꼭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거 다 저축해서 너 대학 들어갈 때 등록금으로 쓸 거야. 그거 다 저축해서 너 장가 갈 때 장가 자금으로 쓸 거야. 저 역시 돈의 가치를 모를 때는 이런 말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 돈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돈의 가치를 알게 되었을 때는 어머니의 이런 말이 전혀 먹혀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돈을 어머니에게 드리는 순간 그 돈과 나는 영원히 작별을 해야 된다라는 그 아쉬움과 아까움에 쉽게 드릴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또 어머니가 다시 오셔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거 다 저축해서 너 대학 갈 때 등록금으로 쓸 거야. 그랬을 때 제가 한 번은 굉장히 화가 나서 이렇게 이야기했던 적이 기억이 있습니다. 나 돈 안 주고 대학 안 갈 거야. 여러분, 이처럼 어린아이에서 어린이가 되는 이 과정 속에서는 이 돈에 대한 분명한 감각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보다 이 단아한 옷차림의 여성이 그려져 있는 그 지폐가 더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를 주면서 바꾸자고 하면 얼른 바꿔갔지만 돈의 가치가 분명해지면 더 이상 바꿔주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성숙했다라는 것은 영적인 부분에서 뭐가 더 가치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가치들이 아무리 유혹을 해도 내가 붙잡고 있는 이 영적인 가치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을 영적으로 성숙한 자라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무너짐과 황폐해짐의 소식을 듣고 통곡하며 울며 금식하며 거의 사 개월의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씨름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느헤미야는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대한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유다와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는 가치, 그냥 땅으로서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처로서의 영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이 시편 기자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서의 하루가 이 땅에서의 첫날보다 훨씬 좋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복됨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악인이 주는 많은 좋은 것들보다 하나님 집에서 문지기, 하인 중에서도 가장 낮은 이 문지기로 사는 것이 더 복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역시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으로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왕의 술 맡은 관원이라는 그 높은 직책을 내려놓고 저 무너진 유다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가겠다고 하는 좌천을 결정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왕의 술관원이라는 직책은 굉장히 고위직입니다. 그냥 거기에 가만히 있기만 해도 미래가 탄탄하게 보장되어 있는 직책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런 편안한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직책을 내려놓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 저 무너진 유다 예루살렘 총독으로 자원하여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결정입니다. 제정신이라고, 제정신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결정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런 결정을 하고 그 결정에 따라 유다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느헤미야의, 느헤미야는 왕의 술관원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 저 작은 성, 저 무너진 유다 예루살렘의 총독이 되는 것이 자기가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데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렇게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대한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것들, 그것이 아무리 다른 이들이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지라도 그 말에 흔들리지 않고 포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똑같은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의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을 더 많이 벌어서 안정된 삶을 살고 높은 지위를 얻고 싶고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이런 것들이 우리를 명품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적 거장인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꼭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주님께 인정받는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순위로 삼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는 관심이 없고 그것과는 관계없이 다른 것들에 우리의 생애 대부분의 시간을 쏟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잘못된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느헤미야가 분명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역시 분명한 우선순위, 특별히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한 이 분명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이 한 주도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던 그 우선순위를 가지고 느헤미야와 같이 영적 거장이 되어 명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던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감정에 충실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부터 우리 사회는 이 남자들이 우는 것을 굉장히 터부시하는 사회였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야단을 맞거나 할 때 조금이라도 울면은 아버지께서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내 자식이 되어가지고 울기는, 그래가지고 어디 큰일 하겠나? 이러면서 막 저를 또 혼을 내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또 막 더 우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거룩한 사람들, 성숙한 사람들 가운데 우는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느헤미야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랑 친한 학교 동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굿네이버스라고 하는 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단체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그 단체에서 일을 하면서 힘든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자기는 그 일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학대를 받고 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학대하는 방법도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잔인하고 무서운 방법들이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보는데 그것이 너무나 힘이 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내가 이 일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한 육 개월이 지나서 다시 만날 일이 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육 개월 전과는 전혀 다른 힘듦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육 개월 전만 해도 그 아이들이 당하는 학대를 생각하면 힘들고 괴롭고 그래서 자신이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지가 고민이 되었는데 불과 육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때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업무로 처리되고 서류로 정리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감정이 메말라지고 딱딱해지는 것을 느끼며 자신이 점점 사람이 아니라는 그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 너무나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감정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기쁨과 거룩한 슬픔을 숨기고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표출하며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정이 살아있는 거랑 감정이 기복이 있는 거랑은 다릅니다. 여러분, 사람들 중에는 감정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이 굉장히 극심한 변화를 겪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두루두루 다니면서 마치 감정이 놀이공원에 있는 것처럼 아주 늘 감정의 극심한 변화를 겪으며 살아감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정신을 쏙 빼놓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미숙한 사람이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성숙한 사람은 감정의 변화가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도 감정의 요동 없이 초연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아픈 사람과 함께 울어줄 수 있고 웃는 사람과 함께 웃어줄 수 있는 그런 감정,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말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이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 바로 영적으로 거장인 명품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해도 눈물조차 나지 않고 십자가를 들어도 감격이 없고 내 옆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는데도 긍휼한 마음이 전혀 일어나지 않으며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어서 그 앞에서 춤추고 있는데 그 앞에서 추, 같이 춤출 마음이 없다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정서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감정이 딱딱해지고 냉랭해져 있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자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이 뭘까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가지고 있는 소원이 뭡니까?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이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감정들이 살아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습니까? 예수님은 아파하는 자들과 함께 하셨고 죽은 자 앞에서도 우셨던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감정이 살아있었던 분이시죠. 예수님은 살아있는 그 감정을 가지고 이 땅의 모든 아픈 것들과 상한 것들을 경험하며 치료하셨던 분이셨지 그 모든 것들로부터 초연하게 사셨던 초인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명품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아픈 것들에 대해서 함께 아파하고 슬퍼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의 감정이 점점 딱딱해져 가고 있다면, 무언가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다면, 점점 옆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그냥 사실 그대로만 이해하고 마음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상태로 가고 있다면, 내 안에 더 이상 상처받기 싫어하는 나를 보호하고 싶은 마음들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에게서 상처받기 싫어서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기의 감정적인 부분에 벽을 높이 쌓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거의 느끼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도 거의 못, 느끼지 못하게 되는 그저 자기 성 안에 갇힌 고립된 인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원래 굉장히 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으실지라도 저는 굉장히 <laughs> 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난 후 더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눈물이 눈으로도 울고 마음으로도 울고 안 울고 산 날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냥 막 울음이 납니다. 그런데 울음이 많아진 것뿐만 아니라 웃음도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이렇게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울고 웃는 특별한 타인과 더불어서 그들의 상황에 공감해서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이 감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감정에 충실하는 것, 이런 자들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이고 이런 자들을 가리켜 명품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기쁨, 이 거룩한 슬픔의 감정에 충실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명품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여나 이 감정들이 여러분들 안에 닫혀 있다면, 이 감정들이 딱딱해져 있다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그 감정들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느헤미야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주님께 인정받는 명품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하나니로부터 유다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난 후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요? 오늘 본문 사 절을 다시 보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큰 민족의, 이 민족의 큰 고통의 소리를 듣고 그 소리에 즉각적으로 반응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본문 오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인 십일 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은 정말 힘들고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경험하고 정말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냐라는 겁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꼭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우선순위의 문제와도 같은 건데요. 여러분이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겠다고 여겨지는 그 순간, 그 일들 앞에서 즉각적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전화기를 들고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같이 운동을 하는 목사님 중에 어떤 분이 계시냐면 정말 어려운 일, 감당하기 힘든 일을 당하면 이 책을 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것도 아주 어려운 책을. 근데 이분이 한 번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신 목사, 나 아주 충격적인 일을 경험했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책 보셔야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막 웃으시면서 그 충격적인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떤 일이냐면 그 목사님에게 딸이 한 분, 딸이 한 사람이 있는데, 딸이 한 명 있는데 그 딸이 이제 한 번은 넘어져가지고 팔꿈치고 무릎이고 다 까져서 이제 피가 막 철철철철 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빠고 엄마고 다 놀라게 되니까 일단 이 아이를 방으로 데려와서 눕혀놓고 약을 찾으러 갔다 왔는데 딸아이가 방에 누워서 책을 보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걸 보는데 기가 막히다라는 겁니다. 왜 기가 막힐까요? 마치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목사님과 목사님의 딸이 이렇게 극심한 어려운 일이 생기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책을 보는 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그 어려운 순간과 그 고통을 극복하는 자기만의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극심한 어려움과 고통의 순간이 오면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자기만의 분명한 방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극심한 고통, 이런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 어떻게 하냐면 잠을 잡니다. 사망의 음침한 잠이라고 불리는 그 잠을 자는 것이죠. 왜 잠을 잘까요? 이 상황을 극복하기 싫고 이 상황을 인정하고 싶지 않고 이 상황을 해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부딪히기 싫으니까 잠을 자는 겁니다. 계속 자는 겁니다. 밥도 안 먹고 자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다 연락을 끊어버리고 잠적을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닥치는 아주 다양한 고난과 고통을 극복하고 넘어가고자 하는 장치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까? 곧바로 기도의 자리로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 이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로 나가서 엎드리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모습, 그렇게 하는 사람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며 명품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에게서 이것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문제, 여러분의 고통, 여러분들의 아픔들을 그것들을 다 가지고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고 버거울 때 누군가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인 저희들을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더 위대하시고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찾아가 하나님과 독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 모든 문제들을 이끌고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함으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 느헤미야의 기도 가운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자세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부터 보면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느헤미야가 하나의 원칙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원칙이냐면 동일시의 원칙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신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인데 마치 자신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여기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보면 육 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자손들의 범죄한 내용, 심지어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다고 고백하며 그들의 조상들이 범했던 그 범죄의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또한 칠 절을 보면 주를 향하여 심한 악을 행하였고 계명과 율례도 지키지 아니하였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데요. 그런데 이 기도를 어떤 자세로 하느냐면 마치 자신이 이 죄들을 지은 것처럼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느헤미야는 자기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포로로 끌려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살아본 적도 없고 악을 행해본 적도 없고 바벨론의 포로가 될 만한 어떤 죄도 지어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느헤미야가 오늘 보면 육 절을 보면 우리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한 죄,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하여, 범죄하여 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조상들과 민족이 범한 죄에 자신을 포함시키면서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자세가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자세를 돌아보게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도 심각한 죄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를 힘들어하고 있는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너무 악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가정들을 바라보면 함께 기도의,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보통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는 보통 그들과 내가 분리되어서 우리는 아무 죄가 없고 저들이 온통 죄투성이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말하면서 마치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됨을 보여주고 있는가요? 그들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는 이 동일시의 원칙을 가지고 우리라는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저 죄인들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한 묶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 자신과 그들을 분리시킨 채 그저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저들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기도의 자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지은 죄는 곧 내가 지은 죄가 되어서 이 죄에 대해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것이지, 여기서 분리되어 가지고 저들은 왜 저러지? 저들은 왜 저렇게 살지? 그렇게 비판하며 비난하며 기도의 자리에서조차도 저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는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기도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의 아버지의 집이 범한 죄, 그들의 조상이 범한 죄를 마치 자신이 범한 죄처럼 여기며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자세였고 이것이 명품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기도의 자세임을 느헤미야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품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자임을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문제와 상황에서도 다른 어떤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는 나와 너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라는 모습으로, 우리라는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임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 본 이 진정한 명품 그리스도인의 특징, 그것이 분명한 우선순위를 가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기쁨과 슬픔의 감정을 사용해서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감정에 충실한 것이고, 어떠한 문제와 상황에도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특별히 우리라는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주님께 인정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공한 명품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 한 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리 삶의 최우선으로 삼으며 하나님 주신 거룩한 기쁨과 슬픔의 감정을 가지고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으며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가장 먼저 내어놓는 기도의 삶, 무엇보다 우리라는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께 성공했다, 주님 앞에서 성공한 삶이라 인정받으며 살아가는 모든 명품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